오늘의 주제는 변호사 장점, 단점입니다. 로스쿨 입시를 준비하기 전에 실제로 변호사로 일하면 어떤 장점, 단점이 있는지 알고 나서 선택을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영상 만들었습니다. 변호사 장점은 전문직이니까 급여가 높은 편이고요. 변호사 시험 합격 후에 육 개월의 실무수습 기간을 거치는데요. 소송 업무를 하는 법률사무소나 법무법인에 들어가서 실무수습을 하면 최저시급 정도의 급여를 받아요. 세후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정도 되고요. 육 개월 실무수습이 끝나면 광주광역시 기준으로는 세후 오백만 원 전후로 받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사회적인 대우입니다. 사회생활 하면서 변호사 직업 때문에 대우를 많이 해줘요. 또 다른 장점은 소개팅이나 결혼식장에서 매우 선호하는 직업이라서요. 남성이 변호사일 때 소개팅이나 결혼식장에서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여성이 변호사일 때보다. 또 다른 장점은 사무실이나 지역 간에 이직이 쉽고 자유로운 편이에요. 그래서 연인이나 배우자가 몇 년마다 이직을 꼭 해야 되는 직종이라면 변호사는 지역 간 이직이 자유로우니까 연인이나 배우자의 지역을 따라다닐 수 있어요. 또 다른 장점은 진로 방향이 다양해요. 재판을 하는 송무 변호사, 또 공공기관에 근무하거나 사내 변호사 근무할 수도 있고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다른 장점도 많을 텐데 대표적인 장점들을 말씀드렸고요. 변호사의 단점은 송무 변호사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법률 서비스 일을 하잖아요. 서비스직이라서 인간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고요. 또 새로운 사건을 맡으면 새롭게 공부를 해야 된다는 점이 단점이에요. 그래도 겁먹을 필요는 없고 주어지면 판례도 찾고 관련 법률들 찾아서 또 로스쿨 동기들한테 해당 사건 경험이 있는지 물어봐서 해결을 하게 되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사무실에 따라서 잦은 야근이나 주말 근무를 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도 어떤 직업이든 스트레스 받는 거는 마찬가지잖아요. 연차 쌓이다 보면 요령도 생기고 노하우도 생겨서 스트레스도 덜 받고 괴로운 일도 그냥 저냥 넘어가는 짬밥이 생기기도 하고요. 누가 저한테 만약 너의 형제 자매가 너의 자녀가 변호사가 된다고 하면 너는 추천하냐 하고 물으면, 물론 변호사 시험 공부는 진짜 힘들어 죽을 것 같은데 다른 재능이 없이 공부가 재능이면 저는 추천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녕.